자, 오늘 할 건요, 이제 에란겔 보급품 여는 거 있잖아요. 거기 주변에 보면 눈이 막 쌓여있어요. 눈이 쌓여있는 곳이 있는데 흰색깔 옷을 다 입은 다음에 그냥 자빠져 있는 거야. 그래서 최대한 흰색깔 옷을 입어가지고 좀 코디를 일단 해보는 걸로 하죠. <laughs> 자, 어디 갈 거냐. 그래서 이쪽을 갈 건데, 아니 봐 오잖아. 아니 이거는 조금 예상 밖인디. 아씨, 이미 누가 왔다가 흔적이 있네? 어디 있을까? 제 플랜은 여기 있는 거긴 해요. 그냥 오냐 안 오냐의 문제인데, 아 근데 씨 이거 비행경으로 이래가지고 안 오겠다 이거. 유평집에서 총 먹고 시작하자.
없어요.
아이고 저런 개뚜렵해. 이 싸가지 없는 놈 이거. 두드려 두드려 패 두드려 패 두드려 패. 잠깐만 있어봐. 야 야 잠깐만, 저기 쿠페 있거든. 쿠페? 쿠페 쪽으로 뛰는 것 같은데 얘. 아 제발! 아! 아 미친! 자, 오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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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죠. 피해주고 굴러주고, 아 점프! 이런 식으로. 응? 치고 싶지? 치고 싶지? 몇 명 오는 거야 이번엔? 총이 하나도 없네요. 돌았나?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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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잠깐만 있어봐. 얘 총 들고 오는데?
Hi.
오! 아, 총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 아니, 못 보죠 이거. 어떻게 하는데. 아니 진짜 안 들킨다니까? 우후! 권총 바이크. 권총 바이크. 아, 곰바. Yes, baby. 오, 탄이 많으시네요. 감사합니다. 잘 먹을게요. 뭐야? 아, 저기구나. 아, 미친, 겁나 아프네.
죽어. 죽어. 까불고 있어. 제동기 들 걸 그랬나? 올라온다. 호호호. 올라오죠? 잘 가시고요. 너 뭐 가지고 있니? 아, 제동기 있네. 제동기 먹었어요? 예, 됐죠? 와, 구하는 건 안 어렵지. 뭐 그것도 방법이, 오! 방법인 방법이겠네. 아이고, 잘 가시고. 유혹해서 죽여버리면 돼요. 오, 뭐야, 안녕 친구. 오! 오! <laughs> 장전해야지 너. 아이고. 아이고. 아이고, 좀 빠져라. 아이고, 아이고, 걸려가지고 이거 가지지가. 아! 코트야드 위성천 한 번도 안 가봤는데 한번 가볼까? 어떻게 생겨보는지 모르겠네. 가자. 그냥 눈 좀 덮여있으면은 그냥 대충 엎드려 한번 있어보자. 이게, 아, 저기 있구나. 그냥 대충 떨어져. 엎드리자. 아직 안 먹은 것 같은데? 먹힌 거야? 아, 10시 젠장. 어? 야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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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! 야, <laughs> 여러분, 나 보여요? 아, <laughs> 저 여기 있음. <laughs> 아니, 이 친구 시점에서는, 아니, 내가 안 <laughs> 아, 진짜 이거 안 보이나 보네. 아, 뒤에 있어. 아! 아! <laughs> 일단 개쓰기가 작구나. 아, <laughs> 컷! 좀 폭넓게 생각하면 낚은 거죠? 낚은 거지, 이 정도면.
아이고 저런. 응, 나 안 내려? 와, 원 가야 하네. 이거 일찌감치 그냥 빨리 가버리자. 싸운다, 싸운다. 죽이고. 그리고 오케이, 컷. 됐고. 저기 연막 하나, 아래쪽 하나, 끝이네. 죽였죠? 앞돌 미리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응? 안 내밀어줘? 속타지, 속타지! 어? 안 내밀어? <laughs> 톡톡톡톡. <laughs> 잘못 박았다. 오! 톡, 톡. <laughs> 오케이! 9kill 치킨! 권총이 없어서 권총.